입니다. 오늘의 코인 이지영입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글로벌 이슈들과 함께요. 또 투자 시장의 분위기 함께 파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간밤 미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는데요. 내일 씨피아이 지표 발표를 앞두고 일단은 조심스러운 모습들이 좀 관망이 됐고요. 보다 자세한 사항은 지표 보시면서 살펴보도록 하죠. 뉴욕 삼 대 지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네, 다우존스는 영 점 일 퍼센트가량의 하락세로 마감했고요. 나스닥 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상승했습니다. 하지만 그 상승폭이 굉장히 제한적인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을 텐데요. 더블유에스제이는 이번 씨피아이 지표가 예상치를 웃돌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주춤할 수 있다라는 우려감들 시장에 제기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이 년물 국채금리가 크게 올라서 또 한 번 사 퍼센트대로 머무르고 있습니다. 관련한 흐름들 계속해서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골드도 연일 상승하고 있습니다. 이천 달러 선을 넘어서는 수치에서 현재는 보여지고 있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달러 인덱스는 소폭의 상승세로 마감된 모습이었습니다. 암호화폐 시세 좀 주춤하는 모습이었는데요. 비트코인 시세부터 한번 살펴보시죠. 네, 비트코인 이만 칠천 달러 선에 머물러 있습니다. 사실 이만 팔천 달러 선도 내려와 있는 수치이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관련 흐름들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더리움 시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더리움 천팔백사십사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알트코인 분위기 한번 보겠습니다. 리플 크게 변동성 없는 모습이고요. 이어서 카르다노 에이다가 시총 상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도지코인 살펴보자면 영 점 영칠 달러에서 거래되는 모습이고요. 폴리곤 다음에 솔라나가 시총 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크게 변동성 없는 모습인데요. 비트코인이 일단은 받쳐주고 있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요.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은 계속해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어서 오늘의 이슈도 살펴보실 텐데요. 오늘 저희가 준비한 첫 번째 이슈부터 한번 살펴보시죠. 자, 오늘의 첫 번째 이슈입니다. 비트코인의 가장 중요한 지지 구간은 어느 구간일까요? 인투더블록의 데이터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in-out 지표다라고 해서 언제 우리 투자자분들이 많이 시장에 들어오고 또 언제 많이 매도를 하는지를 나타내는 그런 지표인데요. 녹색이 in이고 또 이 빨간색이 아웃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비트코인의 가장 중요한 지지 구간이 이만 칠천사백삼십 달러에서 이만 팔천이백오십 달러다라고 분석을 했는데요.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는 이 수요 장벽은 이만 사천 달러까지 비트코인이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중요한 지지 구간이 됐다라고 했고요. 무려 이 가격대에서 백오십팔만 개의 주소가 활성화됐다라고 했습니다.
즉 어떤 고래에 의해서 움직였다라기보다는 이 구간들을 투자자분들이 좀 중요하게 보는 것 같다라는 분석으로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이 좀 주춤하고 있는데요. 상승하려면 이만 구천 달러 선을 돌파해야 한다라는 분석까지도 함께 내놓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중요한 지지 구간들을 좀 지켜주면서 가격 상승이 일어나기를 바라보도록 하겠고요. 두 번째 이슈 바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두 번째 이슈입니다. 암호화폐 거래소가 또 다시 파산 보호 신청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. 비트렉스가 챕터 일레븐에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. 관련한 내용 좀 살펴보자면 얼마 전 사월이었죠. 에스이씨가 미등록 거래소 운영 등의 혐의로 비트렉스를 기소했습니다. 아, 뭐 에스이씨의 이런 행보는 늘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는 아, 또 한 번 기소를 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결과적으로 파산 보호 신청에 들어갔다라고 더블록이 전해왔습니다. 이 파산 법원에 제출된 자료에 따르면요. 비트렉스의 자산과 부채는 오억에서 십억 달러로 추정되고요. 채권자는 무려 십만 명 이상이다라고 합니다. 이 파산 보호를 통해서 파산 보호가 될지 여부에 관해서 그 절차에 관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행간에서는 에스이씨의 이런 고소가 이 거래소의 파산을 부추겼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계속해서 관련 내용들 팔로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오늘 세 번째 마지막 이슈 살펴보겠습니다. 최근 들어서 밈코인이 또 한번 급등을 했는데요. 자, 오늘 또 다른 밈코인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자, 밈코인 최근 들어서 또 급락세를 보여줬습니다. 페퍼코인 다음은 스펀지밥 코인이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 슬픈 개구리를 나타내는 그러한 캐릭터인데요. 이 코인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. 일주일 기준으로 백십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였고요. 삼 주 동안에는 무려 오만 배가 상승했다라고 합니다. 그런데 최근에 이 코인이 다시 한번 급락을 했는데 그 급락의 원인은 이 대형 고래들이 최근 발생한 수익을 이더리움으로 바꾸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는 조금 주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럼 넥스트 밈코인은 뭐가 될 것이냐에 관한 많은 후보지가 있었는데요. 그중에서는 스펀지밥 코인도 있었고요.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푸 코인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 스펀지밥 코인이 또 한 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. 스펀지밥 코인 같은 경우에는 오월 사일 날 공식적으로 런칭이 됐다라고 합니다. 이 귀여운 밈 코인들의 상승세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아, 일단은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을 해줘야 다른 알트코인들의 상승도 일어날 테니까요. 이런 밈코인 투자하실 때는 언제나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저와 함께 이슈까지 살펴보셨고요. 저는 잠시 뒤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오늘의 코인 가자!